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유산소 운동하기로 했는데 눈 떠보니까 여섯 시 십 분이야. 아이. 저는 지난 십이 년간 학생과 성인들을 대상으로 스스로의 능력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도를 했고, 현재는 지방에 내려와서 세 개의 사업체 그리고 만 삼천 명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새해 초에는 영어학원, 피트니스 클럽 등에서 어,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단위로 장기 계약을 하게 되면 큰 폭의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를 열죠. 헬스장 삼 개월 끊어놓고 초반 일주일만 열심히 다녔던 사람 손! 이런 이벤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작심삼일을 넘지 못한다라고 하는 사실에 바탕을 둔 이벤트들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작심삼일의 고리를 끊을 수 있는지 작심삼일 극복 팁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정성 들여 세운 계획을 실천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무조건 해라. 평가는 나중에. 제가 이십 대 때 학교에서 근무를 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요. 이상하게 업무 계획, 자기개발 계획 같은 것들을 막 세워놨는데 이게 실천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럴까? 원인이 뭘까? 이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하루 동안 제가 했던 일들을 순서대로 한번 기록을 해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남들이 시킨 일을 하느라 내가 나에게 시킨 일은 어, 우선순위를 뒤로 미루고 타협을 보고 다음으로 미루고 뭐 이런 거예요.
아, 이건 급한 거 아니니까 내일부터 하자. 생각해보니까 계획 잘못 세웠네. 이거 계획 새로 세워서 그 다음부터 실천해야겠다. 굳이 이거 지금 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오만 생각과 평가를 다 하면서 내 스스로 나에게 시킨 일을 가장 뒤로 미뤄버립니다. 이런 습관을 개선하기 위해서 저는 계획을 세우는 자, 명령하는 자와 계획을 지키는 자, 실행하는 자로 저 스스로의 자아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세운 계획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 다른 사람이 시킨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 시간엔 그걸 하는 거예요. 이게 맞다, 틀리다, 효율적이다, 비효율적이다 이런 평가하지 말고 그냥 누군가가 나한테 시킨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거예요. 설령 그게 부족하고 잘못되었다라고 할지라도 나중에 그날 밤이나 아니면 한 주의 마무리를 하는 시점에서 다시 계획하는 자아로 돌아와서 고민하고 그 부분을 수정해서 반영하면 됩니다. 내가 세운 계획이지만 실천할 때는 누군가가 시킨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실행에 한번 옮겨보세요. 그러면 계획 달성도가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 무조건 눈에 보이게 적어라. 왜 영업과 관련된 일을 하는 부서에 가보면 화이트보드에 커다랗게 그 부서원들의 실적을 막대 그래프로 그려놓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다른 팀원과의 경쟁을 유도하는 것도 있지만 팀원 한 명 한 명이 스스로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현재의 상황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다이어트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그냥 헬스장에 가서 적당히 운동을 하다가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운동 상황을 한번 기록해 보는 거예요.
트레드밀을 몇 분간 운동했다. 처음에는 속도 사로 일 분, 육 점 오로 삼십 분, 마지막에 속도 사로 이 분. 이후에 근력 운동은 삼두 운동을 했는데 덤벨을 가지고 어떤 운동을 몇 회를 했는지, 실패 지점은 최대 몇 개까지 했었는지, 그때 당시에 무게는 어땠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록으로 남겨보는 겁니다. 이게 앞서 말씀드린 무조건 해라, 평가하지 말고 무조건 해라와 결합이 되면 그냥 정해진 시간에 운동을 하러 가서 이전에 해놨었던 기록을 보고 무조건 이 기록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더 높은 목표치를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또 기록으로 남기고요. 이 기록은 종이에 남기는 것도 좋고 어플에 기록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조건 눈에 보이게 적고 반복해서 보는 겁니다. 세 번째, 무조건 알려라. 우리가 정말 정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 주변에 알려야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목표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하든 일단 알려야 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 주변 분들이 궁금해서 가끔씩 물어보는 분들도 계시고요. 때에 따라서는 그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나 사람을 소개해 주기도 합니다. 왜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로 유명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있잖아요. 이분도 이 전략을 굉장히 잘 사용하세요. 이분도 허풍, 몽상이라고 할 만한 내용들을 언론에 마구 쏟아냅니다. 현재 인류가 가진 기술력이나 상황을 놓고 봤을 땐 결코 오 년 안에 달성할 수 없는 목표임에도 불구하고 이걸 이 년 안에 달성해서 보이겠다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처음엔 사람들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막 비판을 해요. 그런데 나중에는 응원하고 지지하고 그럽니다. 이분이 언론을 통해서 전기 자동차의 상용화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장담하지 않았었다면 과연 지금처럼 전기 자동차 시장이 이렇게 확대될 수 있었을까요? 아무튼 이건 일론 머스크에만 해당되는 사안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목표와 계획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변 분들께 여러분들의 목표와 계획을 널리 알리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매주 한 편 이상의 영상을 업로드해서 일벌남TV 구독자 천 명 달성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빈칸 두기. 계획을 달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빈칸 두기. 이건 이전 영상에서 충분히 제가 설명드렸던 거니까 궁금한 분은 이전 영상 참고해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수정 또 수정하기. 계획은 지키는 것 못지않게 수정하는 게 엄청 엄청 중요합니다. 계획을 실천하기에 앞서서 왜 우리가 이 계획을 세웠는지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내 목표 달성을 위한 어떤 상황과 조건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계획은 수정되어야 합니다. 이 영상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조건 실천하되 주변의 상황과 여건이 바뀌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수정해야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됩니다.
아침 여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유산소 운동하기로 했는데 눈 떠보니까 여섯 시 십 분이야.
아이, 이럴 게 아니라 아, 안 하는 거보단 그래도 조금이라도 운동하는 게 더 나으니까 여섯 시 반에 헬스장에 가서 딱 삼십 분만 유산소 운동을 하고 대신 운동 시간이 줄어든 만큼 강도를 높여서 인터벌 트레이닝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계획을 수정하고 실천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다뤘었던 작심삼일을 피하는 꿀팁 다섯 가지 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무조건 해라. 평가는 나중에 하고. 두 번째는 무조건 눈에 보이게 적어라. 기록으로 남겨라. 세 번째, 무조건 주변에 알려라. 네 번째, 빈칸 두기. 마지막 다섯 번째, 목표를 위해 상황에 따라 계획을 수정해라. 새해 뭔가를 시작하는 시기인 만큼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좋은 때도 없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지금부터라도 더 나은, 어제보다 더 나은 나를 만드는데 동참해보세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릴게요.